흰 티를 입다 보면 땀으로 인해 겨드랑이 부분과 목 부분에 누런 때가 생기게 되는데요. 오늘은 흰 티에 생긴 누런 땀자국 없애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땀자국이 심하지 않을 경우 사용하면 좋은 방법인데요. 과탄산 소다를 반컵 넣어주시고 육십 도 정도의 물을 넣어줍니다. 물을 저어서 과탄산 소다 가루가 남지 않도록 녹여줍니다. 과탄산 소다를 사용할 땐 발생하는 기포가 피부에 닿지 않게 해주시고 환기를 시켜줍니다. 고무장갑도 꼭 착용해주세요. 이제 흰색 티셔츠를 물에 담가주시고 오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삼십 도 정도의 미온수에 구연산을 넣고 티셔츠를 헹궈줍니다. 염기성인 과탄산 소다를 산성인 구연산이 중화시켜줍니다. 오랜 시간 걸쳐 생긴 땀자국이라 과탄산 소다만으로 지우기 힘든데요. 잘 지워지지 않는 부분은 치약을 이용해 지워질 수 있습니다. 누렇게 변한 부분에 치약을 짜주시고 손으로 문질러 줍니다. 누렇게 붙어있던 찌든 때가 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세탁이 완료된 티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말려줍니다. 오늘은 흰색 티에 생긴 누런 땀자국을 없애는 아주 유용한 꿀팁 알아봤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